선생님들 월운점 치셨어요?
네.
빨리 선생님 월운점 치시고. 알았지? 선생님은 어떻게 나왔어요?
쪘어요.
진월에 며칠 날 점친 거예요?
오늘 새벽이에요.
오늘 새벽에는 오늘 무슨 요일이지?
오늘 경진월의 신해일이에요.
신해일요?
네.
맞아, 신해일이었다.
내천대장에서 통천소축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난동한 건 처음이라서.
원래 이거는 선생님 절기가 들어올 때 점쳐야 돼.
아, 네.
알겠죠? 신해, 임자계축, 임묘가 엄마.
그때도 확인했는데 그때도 난동이 나와서 아, 왜 내가 난동이 나왔지 하고.
우리 선생님 거부터 볼까? 제일 먼저 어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생각나는 대로. 선생님들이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게 중요해. 선생님 어때? 세유에
세요의 동요,
동요라는 것은 항상 사건, 사고를 뜻하는 거야.
예,
알겠죠? 그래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근데 이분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외캐가 오미합, 사신합, 묘술합 이렇게 합으로 다 묶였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이번 달에 해야 될 건수가 세 가지 일이 있어. 이를테면 세 가지 일이 있는데 이놈의 게 잘 풀어지지가 않아.
어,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왜 답답한 거야, 선생님? 손영 선생님 왜?
맘대로 되지 않아서
마음대로 왜 안 되냐고. 어? 그게 중요하지. 마음대로 왜 안 돼요, 내가 선생님?
상황에 묶인 거야.
그렇죠. 합의로 묶여가지고 이게 풀어지지가 않는 거야. 하나하나 지금 풀어야 되는데 이게 세 개가 묶여있기 때문에 이게 빨리 풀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합의 때에 따라서 많으면 그게 사람을 답답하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지 않을까 선생님?
네.
지금 선생님이 해야 될 일이 잘 풀어지지가 않아서 우울한 사람이다 <laughs> 이런 뜻이에요.
네, 맞아요.
이게. 그리고 이 부성이라는 것은 학업도 된단 말이에요. 학업. 학업에 대하여 열정. 뭐 여기 사하가 어떤 문서적인 문제라든가 또는 학업에 대한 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열정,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묶여가지고 있어서 내 뜻대로 잘 풀어지지가 않는 것이 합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선생님.
네.
그래, 이걸 합한 걸 풀려면은 축일날 와야 되고, 이거 합한 걸 하려면은 사해충 됐으니까 이게 점친 오늘날 어떤 우리 자손이 학업적인 문제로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다 해결되겠네, 걔는. 어? 선생님. 왜 그런지 알죠?
오늘 해일이라서.
해일이라서 사해충을 맞았기 때문에 오늘 다 그 일이 해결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손이 학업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부분들이 해결되다, 이런 뜻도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형제가 관으로부터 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형제가 관재라든가 또는 일로 인해서 묶여가지고 풀어지지 않는 답답함이 또 있더라 이거지. 그 동생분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지금 합했는데 묘술 합을 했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풀어져요, 안 풀어져요?
음.
합했기 때문에 잘 안 풀어지고 공망을 맞아가지고 그걸 하기 때문에 이게 잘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오늘이 신해일인데 신해 임자계축 갑인 을묘일날 되면 이게 이제 벗어나거든.
음. 네.
을묘일날 벗어나고 을묘일날 신유일날 돼야지, 다음 요번 달 신유일날 돼야지 이것이 신유가 오면, 그죠? 묘유충 하잖아.
네.
그래서 이것이 해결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때까지 좀 그 친구가 관재라든가 아니면 건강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좀 생길 것 같아, 선생님.
음. 음. 매장 때문에 그러겠죠.
예?
운영하는 매장 때문에 그러겠죠.
예. 일적인 문제 또는 뭐 배우자로 문제 이런 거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우리 선생님은 학업적인 문제라든가 문서적인 문제가 쉽게 쉽게 뭔가 풀어지지 않아서 좀 답답한 그런 한 달을 보내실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음. 네.
그리고 그 월건점을 쳤을 때 세유에 이렇게 부성을 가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심적으로 마음고생이 많아요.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죠?
네.